네, 안녕하세요. 프라우드 비뇨기과 이지용 원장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비뇨기과에 가장 많이 내원하시는 남성 성기능 장애 중 하나인 조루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루증으로 이제 처음 이제 병원에 오시게 되면 병원에 오시기도 힘든데 이게 치료할 수 있는 거냐에 대해서 이제 걱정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이제 이것 때문에 남녀 관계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루증이 정확하게 무엇이고 이것의 원인은 무엇이고 그럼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루증에 대해서 우선 알아봐야 되겠죠. 조루증은 흔히 아시다시피 사정이 빠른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제 의학적으로 진단하기 위해서는 좀 정확하게 정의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질내 삽입하고 사정까지 시간을 보통 일 분 이내에 하는 경우를 조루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사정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사정이 빠른 거로 인해서 내가 만족감이 떨어진 이런 경우를 이제 조루증이라고 진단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조루증 환자의 통계를 보게 되면 조루증 환자의 유병률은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로 이야기합니다. 어, 이것은 이제 발기부전보다 더 흔한 남성 성기능 장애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발기부전이랑 비교를 해보면 발기부전은 나이가 어, 증가하면서 그 유병률이 점점 증가하는 걸로 알려져 있지만 유병률은 나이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 삼십 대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육십 대 이상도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의 유병률을 어, 보이게 됩니다. 어, 그러면 우리나라 평균 남자의 사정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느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텐데요. 보통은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가 평균, 어, 사정 시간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내가 사정이 좀 빠르다라고 생각하면 이제 비뇨기과에 오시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이분이 정말 조루증이 맞는지 그리고 적합한 치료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는 이제 검사를 통해서 확인해 보게 됩니다. 우선은 첫 번째 검사 방법은 조루 민감도 테스트가 되겠습니다. 음경 진동각 검사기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귀두 부위, 그 다음에 음경의 몸통 부위, 소대 부위에 이렇게 나눠서 측정을 하게 됩니다. 자극의 강도를 처음에는 낮게 했다가 점점점 자극의 강도를 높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환자분이 어느 정도 시점이 됐을 때 내가 이 자극을 느끼느냐에 대해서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일부터 시작해서 점점점 강도를 올렸는데 오 미만에서, 어, 자극을 느끼게 될 경우에 이제 음경 감각이 민감하다라고 이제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음경 감각 예민도를 한 후에 자가 설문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PEDT라고 하는데요. 이건 다섯 개의 질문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각 이제 점수가 사 점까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점 하게 되면 이십 점이 되겠죠. 총 점수가 십일 점 이상이 됐을 때 이분을 이제 조루증이 있다라고 이제 진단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조루증 치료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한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이 연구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가 왔을 때 조루증을 진단하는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라고 봤을 때는 일 분 미만인 경우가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됐었고요. 이 분 미만이 이십칠 퍼센트, 삼 분 미만이 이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환자의 주관적 증상에 따라서 조루증을 진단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앞서 말씀드렸던 조루의 자가진단 설문지 피이디티라는 검사 도구를 한 사십이 퍼센트 정도에서 사용을 했죠. 그래서 실제 임상에서는 환자의 주관적 증상을 더 진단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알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루증이 있는 환자들이 기저질환, 동반된 질환이 뭐가 있느냐라고 이제 조사를 해봤을 때는 발기부전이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있었고요. 전립선염이 동반된 경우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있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루증이 왜 생겼을까에 대해서, 조루증의 원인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조루증의 원인을 알아보기 전에 조루증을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일 차성 조루라고 합니다. 일 차성 조루라는 거는 내가 성관계를 처음 했을 때부터 사정이 빠른 경우를 이제 일 차성 조루라고 하고요. 그다음 이 차성 조루는 이제 보통 후천성 조루라고도 하는데, 처음에는 사정 시간이 정상적이었지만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시점에서 사정이 빠른 경우, 이거를 이제 후천성 조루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천성 조루 같은 경우는 원인이, 어, 유전적인 원인이거나 음경 감각이 민감한 경우에 이제 선천성 조루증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근데 후천성 조루 같은 경우는, 어, 내가 심리적인 문제, 내가 성관계를 할 때 불안감이 있거나 자신감이 좀 떨어졌을 때, 또는 앞서 말씀드렸던 뭐 발기부전이나 전립선염과 같은 이제 기저질환이 동반되어 있을 경우에 후천성 조루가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심리적인 요인과 그다음 생물학적 요인으로 나눠서 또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심리적인 요인은 불안감이 가장 대표적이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성관계를 했는데 사정 시간이 빨랐어요. 그러면 다음에 성관계를 할 때 불안감이 생기게 됩니다. 어, 이전에 성관계를 했는데 사정 시간이 빨랐는데 이번에도 빠르면 어떡하지? 하는 이제 불안감이 생기게 되면 사정 시간이 빨라지게 되거든요. 이게 이제 불안감이 되겠죠. 두 번째는 이제 성관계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테크닉적으로 이걸 잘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 또는 이제 성관계 경험이 빨랐을 경우, 또는 이제 성관계 횟수가 좀 적은 경우, 그러니까 성관계를 오랫동안 하지 않다가 하게 되면 이제 사정이 좀 빠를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 이제 생물학적 요인으로는 앞서 말씀드렸던 음경 감각이 좀 민감하거나, 또는 이제 기저질환, 내분비학적으로 당뇨가 있거나, 또는 이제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같은 이제 기저질환, 또는 이제 전립선염과 같은 이제 이런 질환이 있을 경우에 이제 조루증이 생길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루증으로 이제 진단을 하게 되면 이제 치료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국내 연구를 봤을 때 조루 치료 방법, 환자는 어떤 걸 선호하느냐? 한 팔십칠 퍼센트 정도는 약물 치료를 선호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십 퍼센트 정도는 수술적 치료를 선호했죠. 의사를 판단으로 해서 이제 봤을 때는 약물 치료가 한 칠십칠 퍼센트, 이제 수술적 치료를 한 십오 퍼센트에서 선택을 하게 되-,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사용이 많이 되는 약물이 뭐냐? 다포세틴이라는 약물입니다. 이게 거의 대부분 이 약물을 사용했는데 이제 상품명으로는 프릴리지라는 약물이죠. 이 약물을 가장 많이 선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약물은 복용 방법은 발기부전약 복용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또 성관계 전에 복용을 해야 되거든요. 성관계하기 한 1시간 정도 전에 하나를 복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성관계를 하는데 보통 연장 시간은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루가 있는 분이 이 약물을 복용하고 성관계를 하게 되면 성관계 시간이 약을 먹지 않았을 때와 비교했을 때 약 한 삼에서 오 분 정도 연장 효과가 생긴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약을 먹을 때만 일어나는 거죠?
그렇죠. 예. 약을 먹을 때만 효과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약을 한 번 먹었다고 완치가 되는 건 아니고요. 조루증이 있는 분들은 치료하기 위해서는 성관계를 할 때마다 약을 복용해야 된다는 좀 불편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행동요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행동요법은 이제 스퀴징 요법이라는 건데요. 어, 이거는 이제 자위를 할 때나 또는 성관계를 할 때나 내가 사정하고 싶다는 느낌이 생겼을 때 멈추고 귀두 부분을 눌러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감각이 좀 떨어졌을 때 다시 관계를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연습을 했을 때 관계 시간을 연장시키는 효과를, 어, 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예, 두 번째 방법은 이제 스톱 앤 스타트 방법입니다. 어, 이거는 성관계 또는 자위를 하다가, 어, 내가 사정감이 들었을 때 멈추는 거죠. 멈추고 그 다음에 내가 사정감이 좀 떨어졌을 때 다시 관계를 시작하는 이런 행동요법을 했을 때 이제 조루에 대한 치료 효과를 줄 수 있다. 이런 이제 행동요법도 조루의 치료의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약물 치료는, 어, 이제 국소 마취제가 있죠. 그래서 이것도 먹는 약이랑 조금 비슷할 수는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음경에 발라주는 마취제입니다. 이거는 이제 약국 가시면은 쉽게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성관계하기 전에 귀두, 음경 몸통에 국소 마취제가 포함되어 있는 젤리나 이제 연고를 발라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마취제이기 때문에 감각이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성관계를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마취제라는 게 사실 이제 뭐 효과 면에서는 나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관계하기 전에 마취제를 사용해야 된다는 불편감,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과도하게 마취를 하게 되면 감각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발기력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성분한테도 이제 마취제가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 여성분의 질내 감각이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좀 불편감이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발기부전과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 있어서는 발기부전 치료제를 어, 사용하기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수술적인 치료 방법이 되는데요. 수술적인 치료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경의 감각신경을 찾아서 일부를 선택적으로 차단을 해주는 배부신경 차단술, 이게 이제 첫 번째 수술적 방법이 되고요. 두 번째는 귀두 또는 이제 몸통에 필러를 이용해서 확대해주는 어, 이제 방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진피 이식 조루 수술이라고 해서 진피라고 하는 이제 피부 재료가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음경에 이식을 해서 음경 감각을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음경의 외형적인 확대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심리적인 자신감을 얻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진피 이식 조루 수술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번 시간에 이제 조루증의 어, 정의, 그 다음에 이제 원인, 치료 방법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볼게요. 네, 조루증이 무엇인지. 조루증은 이제 사정이 빠른 겁니다. 근데 의학적으로는 질내 삽입부터 사정까지 일 분 이내에 이제 사정을 하는 거를 조루증이라고 하는데, 이 시간이 딱 중요한 건 아니에요. 시간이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삼 분이다, 뭐 오 분이다 해도 사정에 대한 컨트롤 능력이 떨어지고 이로 인해서 이제 불만족이 있다 라고 하면 조루증으로 진단하고 치료할 수 있는 거고요. 반대로 내가 성관계 시간 일 분 미만이지만 내가 컨트롤할 수 있고 내가 이로 인해서 불만족이 없다 하면은 사실 병원에 오지도 않으시겠죠. 그래서 시간이 절대적인 수치는 아니지만 이제 병원에 오시면 이제 의사가 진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준 수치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일 분 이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 이제 병원에 오시게 되면 자가설문지, 그 다음에 이제 음경 예민도 테스트를 합니다. 그래서 음경 감각이 좀 예민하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보통은 일 차성 조루, 선천성 조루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보통 수술적인 치료를 선택을 하게 되고요. 음경 감각이 좀 예민하진 않다, 그리고 후천적으로 생긴 거다 라고 하면 보통은 약물 치료를 일 차 치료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조루의 치료 방법은 조루증이 생긴 원인, 그 다음에 조루증이 있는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그 정확한 치료 방법을 선택해야 됩니다. 약물 치료가 정답이 될 수 없고요. 수술적인 치료가 모든 환자한테 적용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조루증이 있다라면 어, 비뇨기과에 오셔서 전문의와 상담을 한 후에 정확한 치료 방법을 선택을 하시면 조루증을 치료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